네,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 예제 12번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reo에서 새로 만들기 sk-12 확인, top에다가 밀어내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면을 먼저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로가 100이고 세로가 150, 서로 길이가 같죠. 그 다음에 이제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수평폭하고 세로폭이 50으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기역자의 가운데에 보시는 것처럼 20짜리로 쭉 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라운드가 들어가 있는 슬롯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형의 라운드가 R25로 3개가 되어 있죠. 자, 요것을 이 예제를 그리는 방법이 쉽게 하는 방법, 그러니까 여러분처럼 1학년이 하는 방법으로 하는 초급자들이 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2학년처럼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중급자 이상으로 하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지금 기역자로 되어 있는 요 왼쪽에 있는 요 부분을 꼭지점으로 해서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이동하고요. 제가 기역자로 그리죠. 예, 쭉 그리고, 아이고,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가로 세로가 같았고요. 제가 지금 같게 됐죠, 그죠? 예, 그 다음에 폭도 서로 같게 해야 됩니다. 자, 같게 하시고, 예. 자, 요게 50이죠. 예, 50. 그 다음에 가로가 150이었습니다. 150. 네. 자, 다시 도면으로 와서, 그 다음에 50의 중간에 이제 이 부분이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어떠한 것을 그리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이 중간을 잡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쪽 수평으로 중간을 지나가는 중심선하고 수직으로 지나가는 중심선을 두 개를 양쪽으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상단에 중심선이 있죠. 자, 여기 이제 마우스를 쫙 올리면 이게 탁 스냅이 걸리죠. 예, 이게 중간을 지나가는 수평선을 하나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의 중간에 지나가는 이게 딱 스냅이 걸리죠. 이게 탁 그리는 중심선을 양쪽으로 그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게 그리기 기준을 잡는 게 쉬워지죠. 자, 그러면 여기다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 서클을 하나 그릴 겁니다. 서클. 예. 반경이 10이니까 지름이 20짜리죠. 그죠? 여기에서 100만큼 떨어지게. 그 다음에 요 아래쪽도 20으로 해서 밑으로 이 점을 기준으로 100만큼 떨어지게 서클을 그리겠습니다. 자, 하나 그릴까요? 여기에 예, 방금 20이라 그랬죠. 20. 거리가 가운데에서부터 100이죠. 그죠? 자, 치수를 넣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0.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똑같은 사이즈로 20짜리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탁 스냅이 걸리죠. 같은 길이로. 예. 이 부분도 요 꼭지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100입니다. 치수를 넣겠습니다. 자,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2학년들도 이게 지금 Creo를 3D를 하려고 그러면 뭐 빨리 하려고 그러는데 전혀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빨리 그리는 거는. 예, 정확하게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게 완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가로로 세로로 이렇게 기역을 그리는데, 라인을 그리는데, 방금 그린 거하고 탄젠트하게 이루어지면서 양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라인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예, 이게 딱 스냅이 걸리죠. 예. 일단 이게 맞출 수가 없으니까 좀 여유 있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이 부분도 여유 있게 여기까지 갈까요? 트림하면 되니까, 그죠? 자, 이 부분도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좀 복잡해 보이는데 뭐 그렇진 않죠. 자, 그러면 지금 요것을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없애기 위해서 아마 지금 요거 표시되어 있는 걸 안 보이게 잠깐 하겠습니다. 예, 치수가 있으니까 헷갈리죠. 예, 약간 지울 수 있습니다. 안 보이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안쪽을 세그먼트 삭제해 가지고 없애야 되죠. 그죠? 요걸 없애겠습니다. 요것도 예, 없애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요거 하기 위해서 이 부분 날리고 이쪽 없애고 이렇게 하면 딱 완성이 됐죠. 예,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예, 다시 이 부분을 다시 표시하겠습니다. 격자는 끄고요. 예, 이렇게. 자, 그림과 같이 되었습니까? 그리고 어차피 지금 양쪽 끝에 있는 모서리가 25로 되어 있는데 이 스케치에서 25로 하시면 작업하기가 좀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 있는 25라는 라운드는 스케치에서 하지 마시고 돌출해서 3D로 가서 그쪽에서 3D 라운드로 하시는 게 편합니다. 자, 여기 이제 완성이 되었으니까 확인, 컨트롤 D. 자, 양방향으로 100이죠. 100. 확인. 자, 그 다음에 양쪽 끝을 라운드를 넣으라 그랬죠. 그죠? 얼마입니까? 25. 자, 합니다. 하나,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모서리를 다 잡으면 되죠. 이렇게. 예. 컨트롤 D. 자, 맞습니까? 그림을 top에서 한번 볼까요? 도면하고 똑같이 되었습니까? 똑같이 되었죠? 예. 컨트롤 D. 자, 저장하시고, 자기 디렉토리인지 확인하시고, 저장. 자, 방금 이게 여러분들처럼 1학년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조금 더 고급 옵션을 통해서 그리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새로 만들기 sk-12-1로 하겠습니다. 예, 같은 이름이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확인. 자, 지금 요게 요거 아니고, 그죠? 예, top에다가 밀어내기. 안 보이게 하는 게 편하다 그랬죠, 그죠? 예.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방금 한번 해보니까 방금 앞전에 있는 거는 요 끝점을 모서리를 잡았는데, 그런데 이 도면을 보니까 지금 여기 센터 라인이 있죠, 그죠? 센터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가운데 폭도 같고 그 다음에 이 높이도 서로 같은 위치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면 여기 지금 요 점을 0,0으로 해서 그리겠습니다. 자, 그냥 기역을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기역.
자, 방금 했던 대로 이제 기역으로 그냥 라인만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가로 세로가 같죠? 예. 자, 150이었죠. 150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1학년들이 했던 거는 무조건 스케치를 할 때, 스케치하고자 하는 그림은 이렇게 폐곡선으로 닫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열려 있으면 이게 빨갛게 양쪽 끝이 표시되어 있죠. 이래 되면 Creo는 surface로 인식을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예. 확인. Surface로 전환이 되죠. 그죠? 예, 이렇게 딱 전환이 됩니다. 곡면이란 뜻입니다. 예. 컨트롤 D 해볼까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olid는 회색이었지만 surface는 곡면은 보라색이죠. 옅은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자, 이 이제 개념을 이제 알고 계시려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이 가운데 이 점을 기준으로 라인을 그렸는데, 아, 이게 잘못됐네요. 지금 요걸 기준이니까 이게 얼마가 돼야 됩니까? 150이 아니고 125가 돼야 되죠. 제가 입력을 잘못했습니다. 숫자를 125. 자, 그럼 이게 surface인데, 이게 이제 재밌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offset이라는 거는 offset하고 강화가 있는데, offset은 뭐라고 된 자막이 나옵니까? 모서리 또는 스케치된 entity를 offset, 간격 띄우게 하는 거죠. 그죠? 한번 해볼까요? 잠깐. 뭐 이건 하나니까 하나만 선택해 보겠습니다. 쫙 하면 이 값, 지금 화살표가 나와 있죠. 여기에서 만약에 50이라 그러면 50만큼 카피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반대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로 올라가고 싶으면 앞에 마이너스 50이라고 하면 됩니다. 얘가 되죠. 예, 취소하겠습니다. 예, 이게 offset이고요. 그 다음 강화라는 것은 무엇이냐? 양면에서 모서리를 양쪽으로 offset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offset도 안 했는데 강화를 하는데 뭐 같은 겁니다. 자, 강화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125로 했죠. 그럼 이 부분은 offset 하는 겁니까? offset하고자 하는 전체 폭이 얼마예요? 50이고 위로 25만큼 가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러면 이제 강화를 합니다. 자, 하나만 해볼까요? 일부러 요거만 하겠습니다. 자, 요거 단일에 열려 있다고 돼 있죠. 자, 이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두께가 얼마죠? 아까 50이었죠. 50인데 밑으로 얼마 갑니까? 25죠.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예. 그러면 컨트롤 Z. 자, 이번에는 강화인데 단일인데 플랫. 자, 합니다. 자, 플랫이라는 걸 요 끝이 이렇게 수평으로 닫힌다는 겁니다. 두께가 아까 50이죠. 50. 자, 한쪽 방향으로 25. 어떻게 됐습니까? 아까와 틀리게. 아까는 열려 있었는데 지금 이게 플랫, 평평한 면이 생겼습니다. 이해가 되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경우는 컨트롤 Z 취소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그린 게 이제 기역이니까 플랫으로 한꺼번에 잡혀야 되죠. 그죠? 예. 자, 해보겠습니다. 자, 강화. 자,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전체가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럴 경우에는 루프를 잡습니다. 훌라후프가 우리가 살을 빼기 위해서 동그란 환형이 빙글빙글 돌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루프라는 건 한꺼번에 다 잡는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끝에 캡은 플랫, 평평한 면이 잡혀야 되죠. 그렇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선택합니다. 자, 두께가 얼마예요? 50. 그 다음에 offset 거리는 아까 25였죠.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 안쪽 부분 필요 없죠? 요거 지웁니다. 이게 필요 없으니까. 예. 그러면 방금 여기 기본으로 되어 있던 디귿이 만들어진 겁니다. 예, 됐죠? 예. 그 다음 방금 이제 secant이라는 거는 2학년들도 잘 안 쓰는데 제가 이번에 이 명령어를 offset하고 강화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한 번에 양방향으로 복사할 수 있는 것을 하다 보니까 방금 앞전에 했던 방법으로 하면 한 10분 정도 걸리죠. 예, 방금 secant으로 하면 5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자, 그 다음 방금 그걸 응용하겠습니다. 아까 0,0에서 이번에는 여기 지금 얼마입니까? 100짜리를 그리면 되죠. 기역을 그려서 secant에서 이번에는 요 끝에가 원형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일단 라인을 하나 그려봅시다. 예, 가로, 세로 같은 거. 예, 얼마죠? 100이죠. 100.
자, 이래 놓고, 자, 강화, thicken. 한 번에 하는 게 루프랬죠. 루프에 끝 캡은 원형으로 돌리는 거죠. 방금 루프의 원형으로 돌려야 됩니다. 자, 이래 놓고 요소를 선택합니다. 자, 두께가 얼마예요? 20이었죠. 20. 방향은 한쪽 방향으로 10이죠. 예, 딱. 완성이 됐습니까? 예, 그림과 똑같이 한 번에 그렸습니다. 맞죠? 예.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건 필요 없죠? 델키로 지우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도면대로 되어 있습니까? 예. 방금 그래 이렇게 하는 게 아까 서클 그려서 뭐 트림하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뭐 5분도 안 걸립니다. 그죠? 확인. 컨트롤 D. 아이고, 제가 이걸 잘못했네요. 아까 할 때. 예. Solid로 가야 되는데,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바꾸시고, 자, 양방향으로, 자, 배. 예, 이게 solid고 이게 surface입니다. 예, 볼까요? 예, 이렇게 된 게 surface예요. Creo는 surface가 파워풀합니다. 예. 자, 장기 편집 들어가서 우리가 하는 게 안에가 꽉 찬 solid죠. 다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라운드를 넣으면 되죠. 그죠? 예, 아까 라운드 넣은 게 25였습니까? 예, 25. 자, 잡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확인. 컨트롤 D. 자, 저장. 작업 디렉토리 확인하시고, 확인. 한 번 더 할까요? 예. 어떻게 지금 방금 그냥 라인으로 그리는 것보다 강화, 영어로 thicken인데 이게 더 빠르고 심플하죠. 예, 그래서 뭐 두 가지 방법을 써서 sk-12는 처음에 했던 초급 레벨의 방법하고 sk-1로 한 두 번째 중급 레벨로 되어 있는 거하고를 세 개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두원키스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퍼지 한번 합시다. PURG. 뭐 이번 주까지는, 저번 주까지는 학생들이 학교 오셔가지고 뭐 지금 아직 여러분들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 집에 깔지 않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예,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써서 해주시면 학교에서 대면으로 한 것을 제가 유튜브에 다 올려놨죠. 예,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만 하지 마시고 한 수업 시간 한 거 말고 두 번 정도 아니면 많게는 세 번까지. 저는 여러분처럼 처음 배울 때 이것을 거짓말 안 하고 한 10번 이상 그렸어요. 같은 방법으로 10번 그리는 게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자꾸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죠. 자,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이것을 압축하셔가지고 반디집으로 예, 다시 1 됐죠? 예, 요거를 두 케이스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sk-11과 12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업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